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야. 자, 그럼 예, 시작하기 전에 먼저 의식 행사를 좀 시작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대로 계시고 저만 예, 의식 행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의 예, 지시에 따라서 예, 공연을 할 때는 무조건 예, 의식 행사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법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저 혼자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돌아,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무안 품바 보존의 각설이 경연대회를 위하여 허벌나게 무지하게 겁나게 할 것을 다짐합니다. 바로. 자, 예, 그리고 노래는 예, 애국가 대신 예, 박근혜 아버님이 좋아하는 새마을 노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를 치면서, 자, 박수를 치면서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우리 모두 일어나 한따까리 해보세. 아들 딸 구별 말고 허벌나게 무지하게 겁나게 나서 나라 세금 축내 셋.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의식 행사를 끝내고, 예, 이제 본격적인 예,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dies, gentlemen, thank you very much. Welcome to 전국 각설이 품바 큰잔치 페스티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谢谢你我给他东西是梦中的没不。 어키치니 시볼로무스키 에미치니 오로사키 라따라따 라따 이리저나 저러더나 말하더나 따봉 십솔레이션 총가나 에미나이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예, 또 전직 대통령 예, 그래도 또 축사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늘에 계신 우리 또 김대중 선상님께서 오늘 이 잔치를 축하한다고 어젯밤 꿈속에 저한테 축사를 보내주셨습니다.
예, 친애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무안 품바 경연대 너무 축하해요. 저는 어찌거나 이렇게 생각해요. 이런 데 놀러 왔으면 좀 신나게, 재밌게, 흥겹게, 예, 좀, 예, 존나게 놀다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축사까지 다 마치고 <laughs> 그리고 예, 오늘 또 심사를 아주 예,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또 별도의 지정을 해놨습니다. 참가자 예, 여기 있어요. 예, 참가자, 심사위원분들이 혹시라도 스승이 된다든가 또는 또 사돈의 팔촌이 된다든가 그런 경우에는 그런 참가자는 모두 다 배제를 시키고 아주 공정하니 각기의 최고의 전문가분들만을 모셔서 이렇게 심사위원으로 촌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힘찬 박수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박정재 심사위원분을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예, 현재 극단 가가의회 대표로 계시고요. 그리고 품바 창시자 김시라 선생님의 미망인이십니다. 다시 한번 힘찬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남기영 심사위원이십니다. 주식회사 원 KTA 대표로 계시고요. 그리고 한국작곡가협회, 그리고 한국평론가협회, 그리고 한국음악협회 정회원으로 활동을 하시고요. 그리고 군산대학교, 그리고 서일대학교 초빙 교수로서 왕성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자, 다시 한번 힘찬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다음은 김형관 심사위원분이십니다. 전 KBS 한국방송 프로듀서 사건 25시 그리고 6시 내 고향을 직접 감독하신 PD님으로 활동을 하셨고요. 그리고 현재 세노테 프로덕션 중앙대 교수 초빙 교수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자, 다음은 박근남 심사위원분이십니다. 현재 무한신문 대표로 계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윤선 심사위원분이십니다. 현재 목포대학교 교수, 그리고 현 영산강 문화연구소장님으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아마 우리 심사위원들께서 아마 우리 함께 하시는 우리 여러분들하고 거의 같은 생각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직접 한번 한 분 한 분 공연할 때마다 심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좋습니다. 그럼
품가 큰잔치. 네, 이제부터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자, 먼저 신인부 전국 품바 경연대회 시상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식이 있기 전에 심사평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영관 심사위원장님의 심사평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 그 각설이 그 구이 그 춘바 전국 대회인데요. 평소보다도 그 많은 그 시인들이라든가 그 일반 분들이 참가를 했는데, 신인들 같은 경우에는 예선전에는 마이크를 잡고 그 관중에 올라갔을 때 노래도 못하고 그러더만은 이 본선에서는 그게 많이 한 게 좀 많이 좀 도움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기본적으로 그 재담이라든가 구성이라든가 그 각본상에는 거의 다가 없는 거지만은 그 일반 팀원 그런 부분이 좀 많지만은 신인 부분이 좀 약해서 그 다음에부터는 신인 부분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좀 재담이라든가 각본 구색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품격을 더 높게 해서 더 많은 관중한테, 제가 여러분들한테 심사평을 하는 것보다도 여러분 관중들한테 제일 호응이 많은 분들한테 오늘 그 제 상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심사 결과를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상에는 무안군 전영재 부군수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신인부는 창작상 70만 상당의 시상금이 있고요. 우수상 80만 상당의 시상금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우수상 100만원 상당의 시상금이 있습니다. 자, 먼저 창작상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상장 신인부 창작상 성명 김홍준, 2015년 10월 18일 국회의원 이윤석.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예. 자, 다음으로는 우수상, 최우수상 있는데 최우수상 발표를 하겠습니다. 호명 안 되신 분은 자동으로 우수상입니다. 네. 최우수상 발표하겠습니다. 성명 이정석 씨 앞으로 예, 나와주십시오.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상장 신인부 최우수상 성명 이정석, 2015년 10월 18일. 이 사람은 무안군이 주최한 제9회 전국 각설이 품바 큰잔치 경연대회에서 두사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에 상장을 드립니다. 2015년 10월 18일 전라남도 도지사 이낙연 대도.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우수상도, 예, 아, 고맙습니다. 네, 너무 축하드리겠고요. 네, 다음 우수상 드리겠습니다. 임여곡의 세 분 앞으로 해주시고, 상장, 우수상, 신인부, 성명, 임여곡의 3명, 2015년 10월 18일, 무안군수 김철주 대도. 네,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정말 열심히 3일 동안 잘 해주셨습니다. 자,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수고하신 오늘 신인부, 여러분 박수로 다시 한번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사진 찍을게요. 네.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네, 자리를 해주시고요. 다음 일반부 제9회 전국 품바 경연대회 시상식을 진행들께서는 모두 무대 위쪽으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3일 동안 수고하신 우리 품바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박수로 축하해 주시고 또 환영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먼저 인기상, 장려상, 창작상, 준장원, 장원 순서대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기상 시상인에는 각설이 품바 보존회 조순영 회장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인기상 김강모 씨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네, 앞으로 해주시고요. 상장, 인기상 일반부, 성명 김광범, 2015년 10월 18일 사단법인 각설이 품바 보존회 회장 조순형. 네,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사진 촬영하시고. 다음 장려상 시상에는 무안군 의회 이효진 의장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네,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장려상은 전영희 씨 축하드립니다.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네. 상장, 장려상 일반부, 성명 정형인, 2015년 10월 18일 무안군 의회 의장 이요진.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의장님께서 창작상까지 예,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자, 창작상은 김맹장 씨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네, 상장 드리겠습니다. 상장 일반부 창작상 성명 김맹자 2015년 10월 18일 국회의원 이윤석 대독. 네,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일반부 준장원과 장원만 남았습니다. 자, 시상에는 무안군 전영재 부군수님께서 네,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다시 한번 환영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장원을 발표해 드릴 거고요. 호명 안 되신 분은 자동으로 준장원이 되겠습니다. 두 분이 남았습니다. 서미성 씨, 임용석 씨. 과연 어떤 분이 장원일까요? 장원은 임용석 씨 축하드립니다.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상장 드리겠습니다. 자, 상장 장원 성명 임용석. 위 사람은 무안군이 주최한 제9회 전국 각설이 품바 큰잔치 경연대회에서 두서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에 상장을 드립니다. 2015년 10월 18일 전라남도 도지사 이낙연 대독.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3일 동안 너무 예, 수고 많이 하셨고요. 장원에 되셨습니다. 네, 사진 촬영 부탁드리고, 예, 사진 촬영 한번, 예, 다음 준장원 시상이 이어지겠습니다. 자, 부상에는 상금 500만 원이 예, 수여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래요. 고맙습니다. 자, 준장원 성명 서미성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네, 부상으로는 시상금 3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상장 준장원 성명 서미성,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무안군수 김철주. 네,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일반부도 전체 사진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반부 수상하신 모든 분들 사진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무안군 전형제 부군수님과 함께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 번만 더 찍으신대요, 한 번만. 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 기자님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기념사진 조금 더 찍고, 네. 아, 네네, 예. 전체 촬영이 있겠습니다. 수고하신 많은 분들, 예, 모든 분들, 수상하신 모든 분들, 일반부, 신인부, 예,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들도, 예, 사진 찍어주신 분들은, 예, 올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